드라이버 레슨 이것만을 꼭 해야 되겠다? 그런 게 있을까요?
저 같은 케이스는 일단 지면 반발력을 잘 쓰는 게 좋긴 해요. 지면을 잘 차면서 하는 건 좋지만 일단 그 전에 해야 되는 동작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만약에 처음부터 우리가 백스윙을 올라갔는데 백스윙 만약에 동작이 잘 안 나왔어요. 근데 지면 반발력을 한다고 하면 큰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채가 잘 올라가고 내려올 때 채가 잘 자연스럽게 풀어져야지만 지면 반발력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면 반발력은 회원님이 뭐 이백 미터 치고 있는데 이백사십 미터를 치고 싶어요. 그럼 무조건 해야 되는 동작이지만 그 처음에 순서가 아니죠. 처음에는 일단 백스윙 올라가실 때 일단 팔이랑 손이랑 채 위치가 최대한 높은 게 좋아요. 대신 그거를 그냥 마음대로 하게 되면 또 스윙 무너지겠죠. 그래서 제가 지켜야 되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옆모습 봤을 때 우리 백스윙 회전하게 되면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보다 높, 낮죠. 네, 오른쪽 어깨가 더 높죠. 우리가 백스윙 올라가실 때 우리 팔이랑 손이 제일 높은 게 좋아요. 그러면 높은 위치에서 떨어지면 조금 더 속도가 자연스럽게 생기겠죠. 네, 우리 왼쪽 어깨가 낮은 상태가 아니라 올라오면 안 돼요. 이 올라오면서 더 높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척추 각도는 무조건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 하실 때 그냥 한 손으로 연습하셔도 돼요. 여기서 최대한 올려주는 거예요. 최대한 올려주는데 우리 왼쪽 어깨가 같이 안 올라가게. 이게 생각보다 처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울 보면서 여기서 백스윙 최대한 높게 해주시면서 여기서 최대한 높게, 근데 왼쪽 어깨가 그래도 오른쪽 어깨보다 낮죠. 이게 첫 번째예요. 그러면 거의 약간 우리가 <laughs> 스트레칭 하는 것처럼 여기 왼쪽 광배가 엄청 당길 거예요. 근데 이게 또 도움 되는 게 여기 옆에 모습에서 보면 inside take back 안쪽에 빠진 사람도 있잖아요. 이거를 최대한 올리려고 하면 그런 문제점들도 많이 없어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앞모습에서 백스윙 올라가게 되면 오른쪽 팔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구십 도 정도가 접혀져요. 근데 이거를 너무 높이고 싶어서 이 각도가 없어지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 이렇게 접히는 게 있어야지 펴서 우리가 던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핀 상태에서 다시 또 피잖아요. 계속 우리 채를 던질 수 없고 릴리즈도 안 되고 우리가 그냥 앞으로 그냥 미는 거예요. 그러면 힘이 없어요. 그래서 딱 두 개만 지켜주시면 돼요. 이 채를 잡고 최대한 높게 높게 가주시면 돼요. 대신 여기서 옆모습에서 봤을 때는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보다 낮은 느낌, 앞모습에서 봤을 때는 이 오른쪽 팔 각도가 펴지는 게 아니라 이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최대한 높게. 그럼 딱 걸리는 순간이 있어요. 아마 우리가 여기서 계속 올리면 얘가 펴지거든요. 그래서 딱 그 걸리는 것만 계속 집중하시면 돼요. 그 이제 내려오실 때는 이 채를 무조건 무조건 풀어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풀어주는 게 처음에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보통 우리는 옛날 우리가 레슨을 시작했을 때는 캐스팅이 많았지만 요즘 캐스팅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오히려 많이 끌고 오는 사람들이 많죠. 그래서 보통 이 풀어지는 게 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드라이버는 좀 풀려 맞는 게 좋아요. 물론 이렇게까지 풀려 맞으면 안 되겠죠. 근데 요즘 사람들은 다 이렇게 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헤드가 손 지나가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요즘 제가 칠 때는 이거밖에 생각 안 해요. 저는 백스윙 최대한 높게 하고 왼쪽 발 딛고 이 상태에서 이 앞모습 보시면 이 왼쪽 손목이랑 제 채 여기 구십 도 각도 있죠. 이 각도를 반대쪽에서 다시 만들려고 해요. 이렇게.
이게 어떻게 보면 풀고 다시 이렇게 반대쪽까지. 근데 이게 처음에 푸는 게 그 짧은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힘든 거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비거리 안 나가는 거예요. 비거리 진짜 많이 나가는 프로님들 보시면 짧은 순간 안에 여기까지 끌고 와서 짧은 시간 안에 풀고 반대쪽까지 꺾여져요. 그거를 조금씩 훈련하면 좋죠. 그래서 채를 이렇게 반대로 잡아주시고 최대한 높게 해주시고 내려왔을 때 반대쪽 방향으로 꺾이게. 보통 여기서 아이언은 그냥 풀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땅에서 이렇게 그냥 좀 다운 블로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드라이버는 반대쪽 각도까지 다시 꺾이게. 이거를 보통 일반 사람들은 올려치려고 하지만 팔을 올리거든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여기서 얘를 반대쪽 꺾이면 헤드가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백스윙 올라가실 때 최대한 높게 해주시고 내려올 때 풀어주고, 그것만 하시면 훨씬 더 일단 스피드가 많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정타 맞는 연습하게 되면 똑바로 가면서 멀리 가게. 너무 높게 올리, 올라간다고 하면 이게 불안하잖아요. 근데 이 왼쪽 어깨가 딱 지-, 지켜주고 올라오지 않고 오른쪽 어깨보다 낮은 상태에서 딱 이걸 지켜주잖아요. 생각보다 편해요. 생각보다 더 좋은 느낌이 나요. 불안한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 그러면 어 이거 너무 오버스럽게 너무 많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 나죠. 지킬, 네, 지킬 거는 지켜야 되지만 그 지키는 상태에서 최대한 높게 그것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